육십팔 페이지 칠 번 합니다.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y는 f'(x 도함수의 그래프를 줬어. 그럼 보자마자 그냥 풀, 마풀 요거 해놓고 시작하면 되고, 그 다음에 x가 a보다 작거나 같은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아, 뭔가 있는데 a라는 게 있는데 그거보다 왼쪽에서 이게 성립하게 해주세요. 그럼 당연히 이거 가지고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 그려놔야 이걸 먼저 풀, 풀 거거든. 되겠지? 근데 풀, 마, 풀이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될 거란 말이지. 되겠지? 삼차함수의 기본적인 개형은 저렇게 생겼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f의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냐 이거지. f의 마이너스 일은 이미 나와 있거든, 여기. 이거거든. 얘가 y는 f 마이너스 일 아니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극대. 그래서 쌤이 분석하라고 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극대 f 마이너스 일을 가진다. 맞지? 아, 그러면은 f 마이너스 일이 뭔지 보인단 말이야. f 마이너스 일은 극대 라인이야, 극대 라인. 되겠지? 그러면은 내가 이제 요 a라는 값을 잡아볼 건데, 작거나 같다는 신경 쓰지 마. 작거나 같다 신경 쓰지 말고 a를 찾자고, a를. a가 있을 만한 포인트가 어딨냐? 첫 번째, 만약에 여기 있어. 기역이라고 할까? 기역? 자, 기역이야. 기역에 있어, 기역에. 기역에 있으면 이거보다 왼쪽 전부 다는 파란색보다 아래 있지. 어, 맞네. 기역 되네? 기역 되는 거야, 그치? 기역돼. 만약에 여기, 여기 이상하게 요런, 요런 데 있을 수도 있잖아. 니은. 이렇게 있었어. 그럼 이거보다 왼쪽은 전부 다 파란색보다 아래 있어. 어, 또 맞아. 또 맞아. 어, 니은도 되네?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점점점 오른쪽으로 가면서 안 될 때까지 가는 거야. 디귿 돼, 안 돼? 디귿 돼, 안 돼? 되는 거야. 왜? 요렇게 그려지니까 디귿보다 왼쪽에 있는 모든 애들은 파란색보다 아래 있고. 아, 다 되네. 엄청 많네, 이거. 그지? 어디가 끝이야? 얘가 끝이죠. 얘죠, 얘. 얘가 답이죠. 이게 답인 거야. 이해되겠어? 그럼 얘만 찾으면 되는 거지?
아,
쟤 찾으러 가는 과정이 나머지 과정인 거야. 이해됐죠? 자, 근데 거기도 어려워. 여기까지 해석을 했는데 여기부터도 어렵기 때문에 계속 가봅니다. 자, 이 번으로 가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거 자체가 여기를 만약에 그 알파라고 해봐. 알파. 이거 얼마인지 모르니까. 되겠지? 이거를 구하기는 쉽지가 않아. 삼차함수 계수 아무것도 몰라. 맞지? 에프 마이너스 일 얼마인지 알아? 그것도 몰라. 원래 이 알파 구하려면 뭐 해야 돼? 파란색과 까만색을 연립해가지고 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그게 알파랑 마이너스 일 나올 거거든. 근데 이 알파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알기 힘들죠. 그게 또 이 문제를 어렵게 만드는 거지. 그런데 이런 거지. 이 파란색과 까만색을 연립하면 결국에는 그래봤자 지가 삼 차식이거든. 왜냐면 삼 차식과 일 차식을 연립, 아, 일 차식, 영 차식이죠. 숫자, 그냥 상수, 상수 함수잖아. 두 개 연립해봤자 어차피 삼 차 함수야. 그 삼 차 함수를 삼 차 방정식으로 생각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일 이라고 할 수 있어. 연립한 거야, 두 개. 맞지? 근데 그것이 마이너스 일과 알파를 근으로 가지죠. 그러면 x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알파라고 할 수 있지. 일단 일단. 근데 얘는 삼 차 함수잖아. 그럼 어딘가 뒤에 더 붙어야 돼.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원래는 이거지, 원래는. 그런데 얘가 중근이야. 마이너스 일에서 중근이야. 그래서 저렇게 식을 세울 수 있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되겠어, 여기까지? 어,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고 나서 앞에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죠? k 달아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그 식을 이렇게 조립한 거지. 아까보다 얼마나 이득인지 보여줄게. 그냥 삼차함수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 미지수 네 개. 맞지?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 얼마인지 알아? 몰라. 다섯 개. 다섯 개인데 두 개로 줄인 거야. 세 개를 줄이는 과정이 이거를 해석해야 되는 그 정도의 이제 분석이 필요한 거지. 그럼 미지수 세 개를 날려버렸어, 벌써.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끊고.